데이터씽킹 티키타카 삼 차시 데이터 사실 파악 역량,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데이터 공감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조금 이해를 하셨죠? 자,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정보만 보지 말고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정황도 함께 읽어야 그 값을 읽는데 훨씬 더 입체적이고 종합적인 이해를 할 수 있다 였습니다. 즉, 데이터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팩트들을 finding 할지는 여러분의 역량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에서 팩트를 finding하는 여러 가지 구분들을 보면 첫 번째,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잘 읽는 역량도 중요하지만 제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역량은 안 보이는 데이터를 보이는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디까지 추출해낼 수 있느냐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업무 환경에 점점 데이터가 많아질 거고 기존에 보지 못했던 데이터들도 점점 늘어날 텐데요. 그때마다 눈에 보이는 데이터만 가지고 정책을 집행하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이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맞지만 표현되어 있지 않는 것들을 캐내어서 정책을 집행하고 관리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데이터에서 찾아내는 사실성의 범위와 폭이 크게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제가 이번 차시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데이터를 요리조리 고민을 해서 데이터에 피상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은 사실을 캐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들이 가능한지 문제를 통해서 알아볼까요? 자, 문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외교부에서 공적개발원조, 즉 오디에이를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입니다. 자, 이번엔 아프리카 지역에 트럭을 우리가 지원해 주기로 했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이번에 주안점으로 두고 있는 케냐는 어떤 종류의 트럭을 원하는지 또는 얼마만큼의 트럭을 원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심에 빠졌죠. 아, 무턱대고 줄 수는 없으니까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히 파악을 해서 큰 그림이라도 그려야 될 텐데 말입니다. 자, 그런데 마침 나이지리아의 트럭 시장 정보가 있네요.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전체 트럭 시장이 얼마나 성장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비싼 트럭, 일반 트럭, 보급형 트럭이 어떻게 비중을 차지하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차트를 통해서 첫 번째 finding을 얻게 됐습니다. 야, 결국은 일반 트럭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구나 라고 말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얼마나 원하게 될까? 일반 트럭의 규모를 예측하고 싶었죠. 자, 그래서 바라본 부분은 바로 일일팔팔이 이구구팔대로 성장한 부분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일팔팔이 이구구팔로 증가하는 그 성장세를 그대로 갖다 쓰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왜냐하면 이 데이터는 나이지리아 시장의 정보이지 케냐 시장의 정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분석의 목표를 명확히 했습니다. 일일팔팔이 이구구팔로 성장하는 힘을 두 가지로 나눠야겠다. 첫째, 나이지리아 시장이 성장해서 기여한 힘과 일반 트럭 시장 자체가 성장하는 힘, 두 가지로 나눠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문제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에서 미드마켓 시장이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증가하는 힘을 시장 전체가 증가하는 힘과 미드마켓 자체가 성장하는 힘, 두 힘으로 구분해 보세요. 가 이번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답은 정해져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착안해서 어떠한 계산을 통해서 이 오묘한 문제를 숫자로 떨어뜨려 줄 수 있느냐가 문제의 핵심입니다. 답변을 하실 때는 답만 적기보다는 저는 이러한 가정과 이러한 근거를 기반으로 이런 계산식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라고 하는 방식의 답변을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차시 데이터 안 보이는 것도 캐낼 줄 알아야 해요. 사실 파악 역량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